안녕하십니까. STEAM R&E 지원연구단 단장인 이화여대 김성원입니다. STEAM R&E 사업은 고등학교 대상 창의재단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학생 스스로 연구 주제와 연구 방법을 찾고 연구를 수행하는 것으로 융합적인 생활 속의 주제와 연구 방법을 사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주제를 정하고 연구계획서를 작성하여 창의재단에 신청하고 심사받고 채택이 된 경우에는 연구를 수행하고 그 결과를 발표하고 심사받고 하는 일련의 모든 과정들은 과학자들이 연구를 수행하는 과정과 거의 일치합니다. 이 연구를 수행하는 학생들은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 의사소통 능력, 연구 효능감 등 다양한 융합 역량을 기르면서 미래의 과학자로서 연습을 하는 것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과학고나 영재고 위주에서 시작하였지만 점차 일반고 재학생으로 확대되어 지금은 상당히 많은 일반고 학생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해외의 고등학생들도 참여하기 시작하여 국제적인 행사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의 성공을 위하여 창의재단에서는 STEAM R&E 지원단을 선정하여 본 사업의 성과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원단은 이 사업에 참여하는 모든 학생들과 지도교사들의 성공적인 수행을 위하여 다양하게 지원해오고 있습니다. 교사 워크숍, 지도교사 매뉴얼 제작 공급, 인문학생 연구 가이드북 공급, blended 온라인 오프라인 컨설팅, 중간 발표, 인문학생 캠프, 성과 발표 등 다양하게 학생들의 연구 역량과 지도교사들의 지도 역량을 높이기 위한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하는 모든 학생들이 좋은 성과를 내고 또한 실패를 통해서도 미래의 성공을 위한 밑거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